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그냥 한 시민입니다. 정치에는 관심이 없던 사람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저는 민주당이 참 궁금했습니다. 그냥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지금 하는 행동도 이해가 안 가고요. 저는 법을 공부한 사람도 아니고 정치를 했던 사람도 아닙니다. 무식하고요. 공부 못했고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좀 물어보려고요. 네. 계엄령이 선포가 됐죠. 네. 저는 그때 계엄령이 뭔지도 몰랐어요. 그때 찾아봤어요. 계엄령. 계엄령을 찾아보고 갑자기 뭔 계엄이지? 40년 만에 처음이라던데. 미쳤나? 그때 들려오던 얘기가 술 먹고 서울의 밤 보다가 그렇게 했나? 이런 얘기들부터 들려왔고요. 그래도 대통령인데 술 먹고 계엄을 했다고? 라는 생각은 들었죠. 그리고 MBC, JTBC 등 매체에서 쿠데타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요. 계엄령 떨어진 순간 우왕좌왕하고 정신없고 쿠데타란 프레임을 씌워서 왜 계엄령이 떨어졌는지 생각도 못하게끔 만드는 쿠데타라니요. 문득 궁금해졌죠? 그럼 계엄 왜 때렸을까? 계엄령을. 예산안 보셨어요? 예산안? 참, 진짜. 지금 정부 국정 운영하지 말라는 거예요. 대통령 빵원, 검찰, 경찰 빵원, 뭐까지 빵원인 줄 알아요? 거기 만약에 시위하고 있는 청년들이 있으면 그것도 못 믿겠다. 청년들이 있는지, 이 사실을 알면서도 거기에서 시위하고 있는 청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안 내보내니까요. 윤 대통령 탄핵하면 안 된다고 지금 외치고 있는 청년들은 매체에 나오는 걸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뭐합니까? 청년들 사업 지원해주는 거 1663억을 1600억, 1600억, 700억 가량을 삭감했어요. 그 예전에 진보 쪽 진영에 어떤 연예인분이 한 분 계셨죠, 그죠? 그분이 많이 하시던 말씀이 있었어요. 저 기억하거든요. 아이들에게, 청년들에게 취직이 제깍제깍 되는 사회를 어른들이 만들어 놓든가. 만들어 놓든가. 얼마 삭감했냐고요. 그 청년들 일자리 그거 공부하게끔 그걸 해놓은 거 얼마나 삭감했냐고요. 뭐가 맞고 뭐가 틀린지 본인들도 헷갈리지 않아요? 그리고 고래 그 뭐고 배 들어오는 거 시추선? 시추선이죠, 시추선. 와서 부산에 가만 기다리고. 한국은 한국의 자원이 뭐가 있습니까? 수출해야 되는 나라잖아요. 한국 수출할 수 있는 거 다 끊어버리려고요? 내년에 한국 IMF 다시 오든지 말든지 그냥 정당 차지하면 된다는 거 아닙니까? 차지해서 뭐 할 건데요? 그냥 그 자리에 한번 올라가면 끝이에요? 이 나라는요? 하나님 무섭진 않습니까? 계엄령 떨어지고요. 결국에 국회가 아닌 선관위가 목표였죠. 벌써 이준석하고 이준석 얘기하더만. 처음 만났을 때 검찰총장 때 털고 싶었다. 그때부터 비리가 있었다는 거고요. 그죠? 그때는 이준석이랑 좋은 사이 아니었어? 얘기 뭐라도 나눴지 않았을까? 얘기 뭐라도 나누지 않았을까? 직감하고 있지 않았을까? 이게 하루 만에 술 먹고 때린 계엄령이라고? 선관위를 털려면은 계엄밖에 없습니다. 계엄령을 해야지 선관위를 털 수 있다고요. 뻔히 보이는 그런 구라들을 언론으로 막으면은 국민들이 그냥 당하고 있다. 그냥 들어주고 있겠다. 국민들 개 돼지니까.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당신들이 쉬쉬하고 손바닥으로 하늘 가리고, 네? 손바닥으로 하늘 가리고 거짓으로 선동하고 우라통이 터질 것 같아요. 짜증이 나가지고. 제가 어제부터 새벽 기도를 나갑니다. 참 감사합니다. 맨날 술 먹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새벽 기도를 나가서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성경을 읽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탄핵? 아직 대통령에서 내려오지도 않은 건재한 대통령에게 수괴라 칭하고 말이 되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거기 도대체 한국인 몇 명 있는데 거기 집회하는데 중국 우유가게 왜 나와요? 한국에서 중국 우유 먹어요? 파스텔이면 이해가 가지. 아, 짜증나. 마지막으로, 그럼요. 윤석열 대통령도 잘하는 것만 있다라고 생각 안 해요. 계엄령도 그렇겠고 국민들 놀랐고 또 뭐 의사 그것도 있고요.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대통령을 탄핵을 시키면 이 나라 망합니다. 이 나라 망해요. 그냥. 그라운드 C라는 유튜버님이 계십니다. 제가 그분의 영상을 보고 모든 거를 다 알기 시작을 하고 그때부터 알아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거 제가 댓글에다가 달 테니까. 몰라, 저 지금 구독자 2명인데 이 영상 보실지 안 보실지도 모르겠어요. 상관없어요. 미친놈이라고 해도 좋고요. 병신이라고 해도 좋고 도라이라고 해도 좋아요. 괜찮아요. 내가 미친놈 도라이 돼도 좋으니까 나라는 안 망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나라 제대로 돼야 됩니다. 대통령 탄핵되면 안 됩니다. 끝납니다. 지금 이 정도로 흘러가는 게 아닐 거예요. 내년에 예산은 더 감량한다 그러잖아요. 자기가 잡으면 뭘 잡아요. 재판 11개 받고 있으면서 엄청 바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저는 잘 모릅니다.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요. 그냥 제가 이 상황에서 느끼는 거, 제가 생각하는 거, 옳고 그른 내 생각이 향하는 그대로 저는 밀고 나갈 겁니다. 여러분들도 본인의 생각이 있다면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저랑 생각이 다를 수 있죠. 안 맞을 수 있죠. 본인의 생각을 향해서 가세요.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도 아니에요. 그냥 대구에 사는 한 시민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청년이고요. 하나님 진짜 일하십니다.
제 지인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님과 이재명 대표 행동들을 보면서 느낀 건데요. 예전에 제 지인이 남자친구를 사귀었어요. 한 학교 안에서. 그리고 안 좋게 헤어졌어요. 한쪽에서, 남자 쪽에서 여자 쪽 욕을 엄청 합니다. 하고 댕깁니다. 오만 막 선후배한테 욕을 엄청 하고 다녀요. 여자 쪽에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욕을 하든 말든 한마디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가만히 있었어요. 결국에 이렇게 욕하고 계속 욕하고 처음에는 아 맞나 그렇나 하다가 나중에 듣기 싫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재명 대표가 계속 나대고 뭐 하고 뭐 쫄리니까 진짜 뭐 계속 그러고 있는데 윤석열 대표는 가만히 아무 입장도 안 내놓고 그게 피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전 몰라요. 피하려고 그러시는 건지 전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이만큼 컸을 때 한 번에 그냥 아주 그러려고 지금 계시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께서 마지막에 말씀하셨잖아요. 국민 여러분, 저 한 번만 믿고, 한 번만 믿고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선관위 그거 결과 나오는 거 얼마 안 걸리잖아요. 탄핵 그때 가서 해도 되잖아요. 왜? 왜 지금 당장 해야 되는데? 나라 때문에? 이재명 살리려고? 저희 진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일어나야 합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대통령이고요. 우리가 뽑은 대통령입니다. 끝까지 지켜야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랑 전 얘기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국민들이 선동되지 않을 거예요. 한번 겪었잖아요. 무슨 자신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너무 답답해서 짜증나요, 진짜. 매일 새벽기도 나갈 거고요. 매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거고요. 탄핵 안 됩니다. 되면 안 돼요. 기도할 겁니다.
여러분도 많은 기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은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표님께 진짜 한 말씀 드릴게요. 이재명 대표님 대통령 되면은 저는 진짜 주님 오실 날이 지금도 멀지 않았는데 마지막 시대인데 한 5배 정도는 전 앞당겨질 것 같아요. 저 36살이거든요. 36살 남자입니다. 총각이에요. 부탁드릴게요. 저 예수님 오시기 전에 장가는 가고 싶어요. 장가. 장가는 한번 가보고 천국 가고 싶다고. 제가 아는 게 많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자료랑 이런 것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 주위 분들, 이거 보시는 2명의 구독자분들 널리 알려야 합니다. 지금 언론이 제일 나빠요. 언론이 진짜 제일 나쁜 놈들이에요. 내가 진짜 MBC 내가 아빠 어디가 제일 좋아했는데 오늘 떡볶이 먹으라는데 사장님 가더라. MBC, JTBC가 제일 많이 보는데 그게 사실 아니냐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냐고. 계엄을 왜 하냐고. 할 말이 없더라. 할 말이. 당신네들이 이렇게 만든 거야. 당신네들이 국민들 우롱하고 국민들 눈 가리고 사실 다 숨기고! 정신 차리세요, 제발. 여러분, 우리 다 깨어야 됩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저 거짓부렁에 속으면 안 되고요. 우리 진짜 윤 대통령 지켜야 합니다. 우리 대통령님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용기를 내주십시오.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 하나도 안 무섭거든요. 얼굴 까고 나오는 거예요. 어쩔 건데요. 저는 사실을 알리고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지금 너무 힘들게 하고 계신 우파 여러분들, 진실 알리고 계신 분들께 힘을 더해드리겠습니다. 자그마한 힘이지만 돕겠습니다. 진실을 알고 계신 분들 도와주십시오. 혼자 고군분투하고 혼자 계신 윤 대통령님 생각해 주십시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